안녕하세요. 네, 지금 들리세요? 네, 반갑습니다. 저는 어, 그림을 그리, 그리면서 피엠을 사랑하는 아이엠엠 조이락입니다. 어, 저의 이력을 간단히 소개하자면 어, 저는 어릴 때부터 그림을 그려와서 어, 음, 부산대학교 대학원에 이제 서양화로 석사로 졸업했고 그 이후에 에, 또 불교 미술을 공부하고 싶어가지고 용인대학교 대학원에서 불교 미술 석사를 졸업하고 어, 문화재 수리 기능자 시험에서 문화재청에서 주최하는 어, 거기서 칠천백사십팔 호 모사공이라는 호칭을 받았습니다. 그리하여 서울의 유명한 문화재 보존연구소에서 객원연구원으로 근무하면서 우리 국가의 그 보물들, 유물들을 어, 모사하고 또 유물이 나가기 전에 마지막 손질을 하는 그런 일을 하고 어, 했습니다. 어, 그리고 그림을 이제 외국에 알리는 이런 인연이 있어가지고 이천십오 년, 십칠 년, 십구 년 이렇게 해서 미국과 엘에이 등지를 돌면서 어, 초대전을 갖게 되었습니다. 음, 그리고 이제 국내에서는 그 이후에 이천이십 년부터 꾸준히 어, 경주, 서울, 주로 서울에서 많이 작품 발표를 해왔습니다. 지금은 법화경이라는 책 아트북과 어, 필사집에 그림을 그려서 공동 출판해서 어, 지금 이제 막 인쇄에 들어갔습니다. 어, 그래서 그런 이제 그림 그리는 일과 어, 책 만드는 일에도 제가 관심이 많고 어, 그렇, 그렇습니다. 제 작품은 어, 가운데 그림은 가운데 사진은 미국 뉴욕에서 이제 초대전에서 시, 제작 과정을 고려 시대 그림 고려불화의 제작 과정을 어, 공개하면서 시연을 하는 장면입니다. 음, 뭐 양쪽 그림들도 다 저의 그림의 스타일인데 어, 저는 이제 고려 시대 그림 한 점에 매료되어서 또 서양화가로 살다가 어, 인생을 바꾼 어, 그 한 점의 그림을 이제 쭉 재현해 오고 지금은 그것을 어, 재해석해서 현대화하는 그런 작업을 어, 이어오고 있습니다.
어, 다음, 음, 어, 제, 제가 피엠을 만나기 전에 건강 상태는 어, 주변에서 깜짝 놀랄 정도로 그 폐 기능이 아주 약했습니다. 어, 저 선천적으로도 그렇고 후천적으로도 제가 어, 어릴 때부터 물감을 이렇게 늘 그 만지고 접하고 살면서 어, 폐가 거의 너무 많이 이제 좀 망가지는 일이 생겼습니다. 그리고 그, 그걸로 인한 천식과 아토피는 너무 심해서 제가 얼굴을 이렇게 내놓고 다니기 어려울 정도였고 일상생활이 힘들 정도로 항상 숨이 차서 어, 막 숨을 헐떡대면서 살았습니다. 어, 그런 와중에도 제가 작품 활동을 좀 왕성하게 한 편인데 어, 체력이 저하돼서 좀 극심한 우울증에도 시달리고, 아, 이 작품이 마지막 작품이 될지도 모른다 하는 그런 불안감에서 항상 작품을 어, 제작했었습니다. 음, 그러다가 제가 피엠을 만나게 어, 되는 일이 생기는데 어, 정채희 스폰서님은 오랜 어, 지, 지인이시면서도 저희 선생님이신데 어, 피엠을 전달받았으나 어, 제가 일 년을 거부했습니다. 왜냐하면 제, 저, 제 생각에 좋다는 건강식품들을 다 먹고 있고 나름 관리를 하고 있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그 말이 귀에 들어오지도 않았고, 또 이제 제가 이천이십삼 년에 개인전 할 때 우리 임소연 그 스폰서님께서 음, 갤러리에 와서 또 미팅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제 얘기는 꽉 막혀 있었습니다. 지금 생각하면 너무나 안타까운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때 귀가 열려서 움직였다면 지금 더 많은 성장을 하였을 텐데 하고 어, 좀 후회가 됩니다. <laughs> 어, 그러다가 이제 한 이 년을 제가 어, 계속 그 망설이다가 어, 드디어 피엠을 이제 먹기 시작했는데요. 어, 피엠, 음, 한 봉지를 다 못 먹었습니다. 왜냐하면 혹시 간을 해칠까, 혹시 신장을 해칠까 해서 반 봉지를 <laughs> 해서 나누어 먹는 그런 어, 참 웃지 못할 에피소드가 있네요. 어, 그러다가 어쨌든 뭐 점점 조금씩 많이 먹기 시작하게 돼서 어, 정량을 한 일 년 정도 꾸준히 먹었습니다. 어, 그런데 올 봄에 어, 이제 출판 책에 관련된 일로 일본 출장을 어, 교토 쪽으로 가게 되었는데 어, 일정이 너무 빡빡하여서 제가 잔뜩 피엠을 이제 가방에 넣고 어, 그 일본을 갔었는데 어, 아침부터 저녁까지 제가 지금 너무 이제 빡빡한 일정에 박물관이랑 서점이랑 막 돌아다녔는데, 아, 이러다가 내가 쓰러지겠다 하는 생각이 들어서 아침에 이제 피엠을 먹었지만 오후에도 어, 이동 중에 꺼내서 제가 한 두 포를 가방에 있는 걸 두 포를 타서 막 이렇게 마셨습니다. 마시는데 아, 제가 그 한 통을 다 비우기도 전에 어, 세포가 막 살아나는 느낌, 어, 막 이렇게 화초가 피어나는 느낌을 받고는 너무나 제가 놀라서 밤 열 시 반까지 제가 막 움직여도 지치지 않은 그런 상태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한국에 있을 때보다 훨씬 더 건강한 어, 상태로 제가 그 무사히 제 그, 음, 그 일정을 마치고 다시 이제 한국으로 왔는데, 아, 그래서 엔티씨라는 게 바로 이런 거구나 하는 걸 제가 몸소 느꼈습니다. 어, 저는 제가 느끼지 않으면 좀 움직이지 않는 그런 고집이 있어가지고, 어, 그때서야 비로소 이제 피엠의 비전을 어, 확실하게 생각, 어, 보고, 어, 해다방이라든지 좀 더 적극적으로 어, 알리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사월부터 해다방에 이제 꾸준히 참여시키고 해서, 어, 그 우리 파트너들로부터 어, 체지방이 한 달에 거의 뭐 일주일 동안에 삼, 사 킬로그램씩 빠지는 걸 제가 보고 어, 깜짝 놀랐습니다. 놀랄 뿐더러 어, 칠십이 넘으신 파트너분이 계신데 예전에 다쳤던 그 병, 병들, 늑골에 막 금이 간 거, 어깨 인대가 파열되었던 거를 방치하고 있었던 거, 어, 구내염, 이석증 등 아주 많은 그 숨어있는 질병들이 이 디톡스 기간 동안에 막 이렇게 하루 이틀 품어져 나왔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 호전 반응이라는 게 하루가 이렇게 멀, 어, 하루가 지나지 않고 씻은 듯이 나아졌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더 많이 이제 놀라고 제품력을 경험하니 아, 피엠의 비전이 정말 확실해서 좀 제대로 어, 조금 전달해보자, 이제 사업을 좀 해보자 하는 마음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 피엠으로 이루고 싶은 어떤 꿈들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그림을 어, 걱정 없이 그 시간과 어, 그 경제적인 부분에 막연한 어떤 화가로서의 불안감이 있었는데 어, 그런 걸 해소하면서 정말 마음껏 그림을 그리고 어, 또 제가 저는 이제 주변 사람이 아픈 걸 또 꼴을 좀 못 보는 어, 약간 오지랖이 넓은 성격이라서 같이 건강하도록 많이 전달하고 어, 그들도 저와 같이 또 저희 스폰서님들처럼 경제적인 안정과 자유를 얻을 수 있도록 어, 그렇게 하고 싶고 또 파트너 사장님들과 함께 어, 여행도 하고 싶어요. 그리고 피엠카도 좀 몰고 다니고 싶고 점점 이제 제가 꿈이 <laughs> 많아지는 어, 그런 이제 상태가 되네요. 어, 그리고 정말 또 해보고 싶은 것은 제가 정말 많은 도움으로 어, 이 세상을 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그 기부 활동을 좀 마음껏 하다 하는 걸로 제가 생을 어, 마치고 싶을 정도로 많이 나누어 주고 싶습니다. 음, 그다음에 제가 아, 우리 그 꿈다방 식구들한테 제가 사실은 이게 너무 제 비밀이었어요. 우리 스폰서 사장님이 어, 한테 이건 말하고 싶지 않다고 처음에 그랬는데 그렇, 그렇게 하고 난 다음에 제가 병원 어, 폐기능 검사 결과지가 어, 며칠 전에 따끈따끈하게 나왔습니다. 근데 제가 피엠을 먹기 전에 어, 폐기능은 그 정상인의 삼십이 퍼센트가 정도 폐기능을 하고 있었습니다. 어, 이 수치가 이제 심하면 이십구로 내려갈 때도 있고 거의 삼십에서 계속 맴돌고 있는 어, 상태였습니다. 근데 어, 이천이십오 년 팔월, 팔월에 어, 제가 다시 이제 검사를 했는데 어, 의사도 깜짝 놀라고 저도 놀랐습니다. 그 폐 기능이 삼십오 퍼센트, 삼십칠 퍼센트로 올라갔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오 퍼센트, 오 퍼센트나 올라간 거는 일생에서 한 번도 겪어본 적이 없는데 어, 심지어는 이제 제가 어, 좀 좌절을 하고 살았습니다. 왜냐하면 폐는 한번 손상을 입으면 좋아질 수 없는 장기라고 들었습니다. 그 서울대학병원에 제가 어, 항상 정기검진을 다녔고 이제 지금은 부산대학병원에 다니지만 그 의사들로부터 들은 얘기는 더 나아지지 않는데 어, 그냥 유지하는 것만 해도 참 좋은 거라고 하는 말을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십 년에 십 퍼센트씩 제가 폐가 기능이 떨어지는 것을 지켜보았는데 이번에 일 년 만에 오 퍼센트가 올랐으니까 제가 이제 사십 퍼센트 기능을 할 수 있도록 좀 도전하고 싶은 마음도 생깁니다. 음, 그래서 이 기쁜 소식을 우리 꿈다방에 있는 우리 어, 팀들에게도 좀 전하고 싶고 해서 제가 처음으로 이렇게 제 폐기능 어, 프로테이지를 밝힙니다. 이건 좀 제가 부끄럽기도 하고 해서 어, 그냥 폐가 조금 안 좋다, 뭐 호흡기가 약하다 이 정도만 말하고 말하지 않는데 오늘 음, 음, 얘기를 하고 싶어지네요. 자, 그리고 이제 제가 어, 끝으로 조금 어, 어, 이러한 상태가 되니 어, 우리 저기 저 다음으로 좀 넘겨주실래요? 예, 어, 어, 저, 저의 그 오래도록 제가 이 년 동안을 어, 별로 그렇게 관심 없고 무관, 무관하게 막 먹지도 않고 하면서 한 가지씩만 먹고 이러다가 어, 이제 먹게 되기까지를 이 년 동안 어, 살펴주신 저의 그 스폰서님 음, 이신 정채희 선생님과 또 어, 임소연 스폰서님께 정말 깊은 감사를 드리면서 또 항상 그 후원해 주시는 어, 그 힘을 주시는 우리 어, 그 꿈다방 식구들과 변아름 그룹장님에도 감사드리면서요. 이천이십육 년 유월에 어, 더블유엠씨를 꼭 갈 수 있도록 갑니다, 저는. <laughs> 어, 그리고 끝까지 이렇게 저의 말씀 음, 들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